이걸 10월 초에 선물로 받았는데 이거 사주시기 전에 이 제품 어떤지 한번 좀 보라고 해서 사이트에 들어가서 봤어요. 근데 뭐 상세 설명 같은 거 뭐 봐도 제가 잘 모르니까 일단 후기를 먼저 봤는데 본인들의 얼굴을 첨부해서 남기는 후기가 쉽지 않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사용 전후 이렇게 사진을 첨부한 후기가 없잖아 있는 거예요. 근데 전후가 정말 다른 거예요. 그래서 괜찮나 봐. 효과 있나 봐. 그렇게 말을 했더니 이렇게 많이 사주신 거예요. 그래서 아니 하나 사서 써보고 효과 좋으면 더 사면 되지 뭐 이렇게 많이 샀어? 그랬더니 많이 사야지 할인폭이 크대요. 그래서 뭐 몇 개 가격으로 몇 개를 산 거랑 똑같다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뭐 어쨌든 저는 덕분에 잘 쓰겠습니다.
설명서를 보면은 스템셀 3종 사용 방법 해갖고 MTS 롤러를 흐르는 물이나 알코올로 소독을 해준 후 밀봉된 케라덤 앰플을 개봉하여 스포이드를 연결해 주세요.
아, 제가 잘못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요거 고무 뚜껑을 열고 이렇게.
그 다음에 보면은 피부결이 정돈된 피부에 앰플을 바르고 유효 성분이 꼼꼼히 흡수될 수 있도록 천천히 MTS 룰러를 롤링해 주세요. 피부가 약한 눈가나 입 주변은 피해서 수직, 수평, 사선 방향으로 2, 3회씩 롤링해 주세요. 이렇게 쓰여 있어요. 다음 페이지를 보면은 스템셀 케라덤 앰플, 더마 부스터 MTS 롤러, 스템셀 턴오버 케라덤 크림 이렇게 한 페이지에 쓰여져 있는데 여기에 보면 공통적인 내용은 이거예요. 안티에이징 효과 테스트 완료했고, 모공 개선 테스트 완료했고, 색소 침착 개선 테스트 완료했고, 그러니까 이 제품은 요 세 가지의 효과가 있다라는 얘기겠죠?
지금 보시는 제품은 스템셀 3종 세트 구성이고요. 더마 부스터 MTS 룰러, 스템셀 케라덤 앰플, 스템셀 턴오버 케라덤 크림, 이렇게 3종이에요.
MTS 룰러와 앰플은 주 1회 사용, 크림은 매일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린다고 설명서에 쓰여져 있고요. MTS 룰러는 일회용이므로 사용 후 폐기하시는 것을 추천드린다고 쓰여져 있고, 앰플은 1회 사용이라고 쓰여져 있는데 혹시라도 개봉한 후에는 꼭 냉장 보관을 하시고 일주일을 넘기지 말라고 설명서에 쓰여 있으니까 이 부분은 잘 읽어보셔가지고 사용하는데 문제 없으시길 바랍니다. 앰플이랑 스포이드를 연결하는 것을 아까 보여드렸는데요. 흰색 이게 뚜껑이에요. 이 뚜껑을 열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뚜껑을 열고 이 스포이드 끝이 피부에 닿게 놓고 여기 스포이드를 눌러주시면 용액이 쭉 흘러나와요. 그러면은 그때 이 MTS 룰러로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문질러 주시면 되는데 아까 설명서에 쓰여 있던 것처럼 수직, 수평, 사선 방향으로 2, 3회 롤링해 주시면 되는데 2, 3회 왔다 갔다 두 번 하면 끝나는데 이게 맞는 건가 싶어가지고 사람들이 하는 영상을 한번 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를 막 검색을 했는데 제가 검색을 못해요. 그래서 못 찾겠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이거 2, 3회만 왔다 갔다 하라는데 이거 맞아? 이렇게 하면 돼? 그랬더니 그냥 계속 문지르래요. 그래서 그냥 계속 문질렀어요. 얼굴에서 아, 이제 이 정도면 피부에 흡수된 것 같아 이런 느낌이 들 때까지 그냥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문질렀어요. 다음날 일어나서 얼굴을 보는데 진짜 얼굴에서 광이 나는 거예요. 특히 이마 쪽에서 광이 많이 느껴졌고요. 이 효과가 한 5일에서 6일 정도? 다음 사용 주기에 맞춰서 이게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까지 일주일 단위로 계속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처음에 사용했던 만큼의 그 효과는 없어요. 근데 그게 익숙해져서 효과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건지 진짜 효과가 떨어지는 건지 제가 사용을 잘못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처음만큼 효과는 없지만 효과를 봤기 때문에 멈추고 싶지는 않은? 그러면서 이게 광이 나고 피부톤이 점점 좀 밝아지더라고요. 조금 하얀 톤으로 밝아지면서 어떤 날은 이게 피부 그 기본 톤이 밝아지니까 그 제가 몰랐던 기미들이 더 이렇게 도드라지는 느낌도 들고 사용하면서 지금 한 달 넘게, 그러니까 4회 이상을 사용을 한 거잖아요.
그 사이에 한 번은 이제 얼굴이 다 조금 따끔따끔 하면서 막 벌게진 적이 있어요. 그래갖고 그때는 팩을 하고 그냥 바로 잤어요. 그랬더니 다행히도 큰 문제 없이 다음날 일어났더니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다 수그러 앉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앰플이 다 떨어지기 전까지는 꾸준히 계속 이 제품을 사용을 할 거고, 그 다음부터는 일단 계속 쓰고는 싶은데 지금 이게 비용 <laughs> 문제가 있어가지고 다시 이제 또 이제 소비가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같이 계산하면서 고민 좀 해봐요.
MTS 홈케어를 한 달 동안, 일주일 간격으로 한 달 동안 한다고 하면 총 4번이잖아요. 그럼 홈케어 세트를 4번을 구매를 한다고 하면 54,900원 곱하기 4를 하면 219,600원이에요. 그리고 이거를 한 번은 세트로 사고 그 다음에 나머지 세 번은 그 교체형 룰러랑 앰플만 산다고 쳤을 때 일단은 한 번 비용이 발생하는 거 54,900원, 그 다음에 교체 헤드가 9,800원이거든요. 9,800원 곱하기 3, 그 다음에 더하기 앰플 금액이 39,000원이에요. 이것도 곱하기 3 하면 201,300원이에요. 그래서 219,600원 빼기 201,300원, 300원을 하면 18,300원을 절약할 수가 있어요. 지금 제가 계산한 금액은 홈페이지 겉에 보이는 금액으로 계산을 했기 때문에 실제로 홈페이지 안에 들어가서 그 상세 보기를 하면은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개를 사면 그만큼 가격에 할인이 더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서 실제로 구매를 하게 되면 제가 계산한 금액보다는 더 저렴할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렇게 계산한 금액이 약간 차이가 날 수 있다라는 거 한번 다시 말씀드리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계속 꾸준히 사용하는 거를 권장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제가 제 피부에 일주일에 한 5만 원에서 5만 5천 원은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 그만큼 비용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이 5만 원에서 5만 5천 원이 어떻게 보면은 밥 한 끼 금액이 될 수도 있고 두 끼 금액이 될 수도 있고 다섯 끼 금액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그 정도야 내 피부에 투자할 수 있지. 왜냐? 효과가 좋으니까. 근데 이게 금액이 그냥 5만 원, 5만 5천 원? 괜찮아. 할 수는 있는데 이게 누적이 되면 또 금액이 커지잖아요. 그럼 한 달에 20만 원에서 20만 원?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좀 금액이 엄청 크죠? <laughs> 엄청 크니까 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게 만약에 이게 MTS 이거를 피부과에서 시술을 받는다고 했을 때 똑같은 시술의 이름은 무엇일까? 아니면 똑같은 같은 효과를 내는 시술은 어떤 시술이 있을까? 그 시술의 비용은 얼마일까? 주기랑 횟수는 어떻게 될까? 이런 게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알아볼까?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만약에 지금 집에서 혼자서 하는 그 관리 금액이 20만 원 정도 나온다고 하면 만약에 피부과가 더 싸다고 하면은 피부과로 가야 되지 않을까? <laughs> 이런 생각이 살짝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조금 더 아끼면서 이거를 누릴 수 있는 방법으로 <laughs> 계산을 해보자면 54,900원 일단 기본 세트 한 세트는 들어가고 그 다음에 저 니들 교체용으로 3개를 산다고 하면 곱하기 3, 여기서 앰플을 조금 아껴 봅시다. 앰플이 저게 보면은 한번 개봉하면 일주일 안에 사용하라고 하거든요. 한 번 사용하고 한 번 사용하되 혹시라도 남으면은 냉장 보관을 하고 일주일 이상은 넘기지 마라. 그러면은 일주일 안 되게 아니면 일주일 딱 떨어지게 하면은 일주일에 한 번씩 기간도 맞고 사용기간 내에 쓰라는 그것도 맞출 수가 있으니까 저 한 병 갖고 두 번을 쓴다고 하면 우리는 두 병이면은 한 달에 쓸 수가 있는 거죠. 그쵸? 그러면 한 병만 더 사면 돼요. 그렇죠? 맞죠? 그리고 39,000원을 하면 122,300원. 일주일에 3만원씩 3, 4, 12. 아, 좋다, 좋다. 이 정도 금액이면.
혹시나 제가 잘못 사용하고 있거나 효과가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저한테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만 이번 영상은 마치겠습니다.